네, 이현수 차장 뭐 또 새로운 소식이 들어온 모양이네요.
네. 네, 조금 전에 경찰청장의 입장이 나와서 네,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 관련해서 신속하고 엄정한 수사를 지시했고요.
경찰청장, 예.
우선 부산경찰청에 즉시 수사본부를 설치하고 신속하고 철저하게 사건의 경위와 범행 동기, 배후 유무 등을 수사하도록 지시를 했다.
예. 예.
또한 유사 사례의 재발을 방지하기 위해 주요 인사에 대한 신변 보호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
그리고 오후 2시 조금 넘은 시각쯤에는 아마 부산청에서도 관련해서 간략한 브리핑을 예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예.
지금 뭐 경찰청의 입장뿐만 아니라 정치권에서도 모든 일정이 우선은 멈춘 상황입니다. 이재명 대표도 당장 오늘 평산마을에 가려고 했던 일정을 취소한 상황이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요.
조금 전에 들어온 소식에 따르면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도 대구 경북에서 대전에 이어서 대구 경북에서 이제 신년 교례에 참석을 하기로 했었는데 그 일정을 취소한다고 조금 전에 방금 공지를 했습니다.
그랬잖아요. 아니, 잠깐만요. 아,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오늘 이제 아침에 대전을 방문하는 중이었고 그 과정에서 이재명 대표의 흉기 공격에 대한 보고를 받았고 조금 전에 목소리 들은 것처럼 이러면 안 됩니다라는 입장을 밝혔고 원래 오후에는 한동훈 장관이 대전을 찍고 보수의 심장 대구를 방문하는 일정이 있었는데 그 대구 방문 일정을 취소했다.
네. 네, 취소했습니다. 조금 전에 공지를 했고요.
어허. 예.
우선 대구에서 뭐 신년 인사회 일정은 그대로 진행이 되겠지만 한동훈 위원장은 참석을 하지 않는 대구 일정을 취소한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여야가 오늘 협의하기로 했던 뭐 2+2 법안 회의라던가 관련된 논의들도 모두 다 우선 수년된 상황이고요.
예.
지금 정치권에서도 모두 다 일정을 멈추고 이 피습 사태를 지켜보고 또 쾌유를 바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부산 경찰이 기자들한테 공지를 한 게 있네요. 2시 반. 그렇죠? 오후 2시 반에 기자실에서 뭐 간단하게 질의응답 형식으로 백브리핑을 하겠다.
네.
오후 2시 반에 이번 이 이재명 대표의 흉기 공격 사건에 대해서 오후 2시 반에 브리핑, 백브리핑을 하겠다. 이런 공지가 왔습니다. 근데 정혁진 변호사님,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오후에는 대구를 방문하는 일정이 있었는데 그걸 취소했다.
네네.
글쎄 이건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글쎄 원래 일정이 오늘은 대전 들렸다가 어제 현충원 들리지 않았습니까?
예.
서울 현충원 들렸는데 오늘도 현충원을 가는 거였어요.
그랬죠.
대전 현충원 갔다가 대전 간 김에 이제 대전시당 관련해가지고 이런저런 행사를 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KTX 탔겠죠. 그 대구까지 가서 대구 경북 신년 교례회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내일은 대통령 행사 있고 그 다음 날 4일에 그 일정은 뭐였냐면 이제 그 광주 내려가는 그런 일정이었거든요. 그런데 어찌됐든지 간에 오늘 충격적인 그러한 일들이 있었으니까 대구에 가는 것이 그렇게 이렇게 유쾌하지도 않고 또 적절해 보이지도 않는다 이렇게 판단을 해서 일단은 취소하고 서울로 올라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예. 아, 그렇군요. 그래서 국민의힘에서는 예기치 않은 유감스러운 상황이 발생함에 따라 일정을 최소화하려는 조치입니다. 박정하 수석 대변인이 그렇게 밝혔군요. 자, 그런데 우리 서민 교수님 생각에는 글쎄요, 이게 지금 정치적으로는 매우 예민한 시점입니다. 왜냐하면 어제가 2024년 1월 1일이었는데 정확히 올해 4월 10일 수요일에 있는 총선 D-100일이었고 오늘은 드디어 이 총선 날짜가 두 자릿수대로 들어가는 날이에요. D-99일인데 제1야당 대표가 부산에서 흉기 공격을 받았다. 글쎄요, 총선, 이 선거와 관련해서 어느 정도 영향을 받을까요? 좀 어떻게 예측하십니까?
이게 총선 뭐 직전이면 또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100일이나 남았기 때문에 이 사건 자체가 뭐 이렇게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수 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거죠.
예.
그러니까 뭐 민주당의 대표가 뭐 아무리 이제 뭐 국민의힘하고 뭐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 분이라고 하더라도 뭐 그분의 비극에 대해서 애도해주고 뭐 정치 일정을 잠깐 중단하는 뭐 그런 정도는 당연히 해야 될 일이고 한동훈 위원장이 그 점에서 정말 잘하고 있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뭐 저는 뭐 어쨌든 올해 이게 이렇게 오래 가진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다음 주 정도 늦어도 아마 다음 주 정도면 제가 보기에 어떻게 보면 일상생활 복귀할 수 있을 것 같은.
다음 주 정도면 복귀가 가능할 듯 싶다.
네네.
우리 서민 교수님의 예측은 그러하다.
네네.
예. 혹시 뭐 지금 부산대 그 병원에서 어떤 상황이다 뭐 이런 건 혹시 따로 뭐 취재가 되시는 게 있으십니까 혹시나?
아닙니다. 그 다음엔 없습니다.
아, 그 다음은 혹시 뭐 새로운 소식이 있으면 말씀 주세요.
죄송합니다. 네네. 네.
자, 최근에 정치인들에 대한 테러 중에 아까 우리 네 분 중에 누군가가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은 서울 구치소에 이 돈봉투 사건 때문에 구속 수감되어 있는 송영길 전 민주당 대표가 망치 테러를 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영상을 잠깐 보시죠. 사진입니까? 예, 사진이군요. 송영길 전 대표, 저 당시가 이현수 차장 어떻습니까?
네.
이재명 대표에 대한 지원 유세를 하는 도중에 저게 아마 제 기억에 서울 신촌이었던 것으로 기억하거든요.
유세였. 네, 서울 도심이었고 2022년 이제 대선 때 지원 유세를 나셨던 송영길 대표였는데, 네, 그때 망치로 이제 후반 뒷부분에서 가격을 당해서 그때 치료를 꽤 받았었습니다.
예. 아이고, 저 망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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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그때 정혁진 변호사님 저 당시에도 이 송 전 대표가 아마 머리에 붕대도 하고 뭐 아마 치료를 받고 막 그랬던 것으로 기억을 해요. 저 망치 한번 보십시오. 예.
그러니까 망치로 그 머리 특히 이제 뒤통수를 가격당하는 것은 어떠한 결과가 나올지 모르는 그런 중대한 범죄 아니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송영길 대표는 다행히 천만 다행히 그렇게 상태가 위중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찌됐든지 간에 머리에 붕대는 감으셨지만 그래도 이런저런 일정을 행할 수 있는 그런 정도는 됐었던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은 들고요. 그다음에 이번에도 어찌됐든지 간에 그 상처가 깊지 않기를 정말 바라고 빨리 회복되어야 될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이 참 정치인들에 대한 여러 가지 공격은 심심치 않게 잊을만 하면 있어 왔는데 아까 저희가 박근혜 전 대통령이 왜 2006년에 그 당시에 오세훈 당시 한나라당 서울시장 후보를 지원 유세하기 위해서 연단에 오르는 과정에 흉기로 박근혜 전 대통령이 당시에는 한나라당 대표가 공격을 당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쪽 이 뺨 부위에. 근데 이 박근혜 전 대통령도 비교적 최근입니다. 재작년 3월에 왜 구속돼 있던 그 감옥을 나와서 달성군에 있는 사저 앞에 도착해서 기자들 앞에 무언가를 이야기하는 과정에 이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잠깐 보실까요?
힘들 때마다 저의 정치적 고향이자 마음의 고향인 달성으로 돌아갈 날을 생각하며 견디어냈습니다.
이야기가 끊겨서 예.
저 당시가 이제 국민들에게 이런저런 이제 소감을 이야기하는 자리인데 갑자기 저 당시에 소주병을 던진 겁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병이 이렇게 깨졌고 경호원들이 뭐 갑자기 이렇게 등장을 하죠. 근데 이제 이 부분은 좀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박근혜 전 대통령은 어쨌든 대통령이었던 정치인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전직 대통령들도 이 경호가 붙습니다. 경호. 좀 전에 그 경호원들 보셨잖아요. 근데 지금 이재명 민주당 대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1야당 대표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정혁진 변호사님, 이 경호가 좀 허술했다라고 봐야 될지 이건 좀 어떻게 봐야 될까요? 예.
글쎄요. 그런데 지금 경호를 꼭 해야 될 만큼 선거전이 있었던 건 아닌 것 같고 그다음에 아무래도 거기에는 지금 뭐 이재명 대표 관련해가지고 과열된 어떤 행사가 있었던 것이 아니고 결국은 이제 가덕도 공항 가가지고 부산 민심을 좀 끌어올려 보겠다.
예. 아, 네.
그러면 거기 가 있는 사람들이 어떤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습니까? 선거 유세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다 지지자들일 것으로 생각을 하고 더군다나 누군지는 모르지만 저 사람 자체가 어찌됐든지 간에 지지자인 것처럼 그런 모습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좀 마음을 놓고 있었다가 그러다가 이제 피습을 당한 것이다. 그렇게 판단이 되고요.
예.
그다음에 이런 일이 이제 그 전철이 되지 않도록 다시 반복되지 않도록 이제 그 정치인들에 대한 특히 유력 정치인들에 대한 경호가 조금 더 강화되어야 되겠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